설정을 맨날 해야 되나 이거. 참 모르겠다. 자, 안 해본 것만 해볼게요. 안 해본 거. 맨날 해본 것만 하니까 그래 좀 그러네요. 안 해본 거. 컴퓨터는 무조건 보통. 얘는 오크로 해볼까? 저는 오크가 개인적으로 어렵더라고요. 상대편이 오크면은 어려워요. 덩치에서 제가 쫄아버려요. 덩치가 너무 크니까. 오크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무슨 일이죠? 더 일하라고요? 그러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준비 끝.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준비 끝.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준비 끝. 작업 완료.
잠시만요. 조금 더 키울까? 마음에 안 들구만. 어? 거기 어디 갔냐? 아, 됐구나. 됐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준비 끝. 예, 나으리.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작업 준비 끝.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예, 나으리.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준비 끝.
더 지어야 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나으리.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완료.
내가 나설 만한 일이어야 할 거요.
어서 말하시오. 뭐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작업 완료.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오?
전투 준비 완료.
인파리 프로스타리 세다. 뭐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네, 전하.
무슨 일이오?
전투 준비 완료. 필요한 게 있습니까?
어서 말하시오. 참 기대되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어서 말하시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작업 준비 끝.
뭐요?
네, 전하. 전투 준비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요? 영광을 위하여. 좋았어.
작업 준비 끝. 네.
전투 준비 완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더 일하라고요? 좋아요. 작업 준비 끝.
전투 준비 완료.
농장을 더 지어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그러죠.
어서 말하시오.
있습니다.
무슨 일이?
마나가 부족합니다.
그러겠소.
작업 준비 끝.
전장으로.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뭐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완벽해.
필요한 게 있습니까?
작업 준비 끝. 예, 나으리.
전투 준비 완료.
네. 그렇게 합죠.
뭐요?
작업 준비 끝.
어서 말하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더 일하라고요? 좋아요.
뭐요?
예, 나으리.
무슨 일이?
더 일하라고요?
어서 말하시오.
마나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
네.
뭐요?
무슨 일이죠?
어서 말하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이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요? 어서 말하시오.
예, 나으리.
전투 준비 완료.
뭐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이죠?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완료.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더 일하라고요?
무슨 일이요?
네, 전하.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뭐요? 어서 말하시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뭐요?
작업 준비 끝. 더 일하라고요?
전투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합죠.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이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인파리 프로스타리 세다.
예.